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칠 단원 수권과 해수의 순환에서 칠 다시 일 다시 일 수권의 분포와 활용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수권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. 수권. 우리는 그 지구 시스템, 지구계에서 뭐 지권, 수권, 생물권, 뭐 기권, 외권 등이 있다고 했는데요. 여기서 그 말하는 수권입니다. 수, 물 숫자를 쓰게 되는데요. 자, 이 물 숫자 그냥 쉽게 말해서 물이랑 관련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되게 쉽습니다. 자, 수권은 지구상에서 물이 존재하는 영역이고요. 지구 표면에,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우리 지구의 표면의 칠십 퍼센트는 물입니다. 물 수권. 이상은 물로 덮여 있고요. 지구에 있는 바닷물은 첫 번째 바닷물, 바닷물을 비롯해 뭐 하천수, 뭐 강에 있는 하천수, 호수, 또는 땅 밑에 있는 지하수, 그리고 양극지방에 있는 얼음으로 되어 있는 빙하 등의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. 자, 이게 첫 번째 보시면 뭐 이건 뭘까요? 해수겠죠? 바닷물. 자, 이게 두 번째 뭡니까? 이거는 뭘까요? 이거는 뭘까요? 빙하인가? 잘 모르겠네. 이거는 뭐 세 번째는 뭐 하천수나 호선수, 호수, 호수가 되겠죠? 뭐 이건 아마 빙하. 근데 뭐 중요한 건 아닌데. 그러면 수권은, 어, 물이 존재하는 영역이라고 했죠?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예요? 지구 표면의 몇 퍼센트가 칠십 퍼센트가 물이라는 거. 그래서 수권의 분포는 어떻게 돼 있냐? 사실 지구에 분포하는 물의 대부분은 해수입니다. 해수가 구십칠 점 사칠 퍼센트나 차지해요. 그러면 우리는 소금기가 있는 물, 짠 물을 우리는 해수라고 하죠. 그러면 우리는 소금기가 없는 물, 밍밍한 물을 뭐라고 하냐? 담수라고 합니다. 이 담수는 이 점 오삼 퍼센트를 차지하네요. 그러니까 지구상에 있는 대부분의 물은 바닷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봅시다. 해수가 구십칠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. 그럼 담수가 이 점 오삼 퍼센트라겠죠. 그럼 이 담수만 한번 봐볼게요. 중요한 건 담수입니다. 담수에서, 담수에, 담수에서 가장 많이 차지한 것은 빙하입니다. 지구 전체적으로 보면 일 점 칠육 퍼센트가 빙하고, 지구 전체적으로 보면 영 점 칠육 퍼센트가 지하수고요. 지구 전체적으로 보면 영 점 영일 퍼센트가 하천수나 호수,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겁니다. 이런 것들이. 우리가 봅시다. 해수는 실생활에서 사용하기 어렵죠. 왜? 소금기가 있으니까, 짜니까. 그러면 실생활에서 사용하기 편한 것은 담수입니다. 소금기가 없는 밍밍한 물이니까. 그런데 그 물 중에서도 가장 많이 차고 있, 차지하고 있는 게 빙하. 빙하는 우리가 사용하기 쉬울까요? 어려울까요? 어렵습니다. 왜? 얼어 있으니까. 양극쪽에 있으니까. 지하수는 우리가 물을, 이 지하에 있는 물을 쓰기 위해서는 지하 깊숙이까지 뭐 모터를 뭐 아무튼 펌프를 연결해가지고 끌어내야 되니까 어렵죠. 하지만 하천수, 하천에 흐르는 물이나 호수 같은 것들은 우리가 사용하기는 쉽지만 영 점 영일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아요. 굉장히 적은 양이죠. 하지만 이것 가지고도 우리 인류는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수권의 특성을 다시 보겠습니다. 해수는 수권에서 가장 많은, 많이 차지합니다. 많이 차지하지만 뭔 맛이 있다? 짠맛이 있으니까 바로 이용하기는 어렵습니다. 그럼 이것들 담수였죠. 빙하는 첫 번째 뭐였어요? 고체 상태로 어디냐 극지방이나 매우 높은 고산지대에 있어서 이용하기가 어렵습니다. 지하수는 땅 속에 있죠. 땅속 지층이나 암석 사이에 빈틈을 채우고 있거나 매우 느리게 흐르는 물이죠. 강물과 호수는 우리 주위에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끌었을 수 있어요. 우리가 쉽게 이용할 수 있지만 수권 전체에서는 매우 작은 양을 차지하죠. 몇 퍼센트였죠? 영 점 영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죠. 봅시다. <clears throat> 물에서의 해수는 구십칠 점 사칠 퍼센트, 짜지 않은 밍밍한 물은 담수는 이 점 오삼 퍼센트. 자, 담수에서도 빙하는 지구 전체의 일 점 칠육 퍼센트, 지하수는 지구 전체의 영 점 칠육 퍼센트, 하천과 호수는 지구 전체의 영 점 영일 퍼센트죠. 해수, 이렇게 뭐 담수, 빙하, 지하수, 하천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스스로 점검 보겠습니다. 일 번, 지구에 분포하는 물 중 가장 많은 양은 뭐였죠? 그렇죠. 해수였죠. 대략 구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죠. 자, 지구에 분포하는 담수를, 담수가 뭐였죠? 짜지 않은 물이었죠. 담수를 양이 많은 것부터 나열하면 가장 많은 게 뭐였습니까? 빙하였습니다. 빙하 다음에 지하수였습니다. 그리고 하천수와 호수 순서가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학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